아, 찬이 형이 굉장히 준비를 잘해주신 덕분에 어, 분위기가 한층 좋아졌네요. 삼행시도 듣고. 네. 아, 저는 사실 어, 이번 작품이 정말 큰 도전과 변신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자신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변신이었습니다. 어, 보신 분들도 그렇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달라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평소에 보여지던 모습과 뭐 아니면 여태까지 해왔던 작품들과 다르게 좀 파격적인 변화를 좀 시도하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일단 같은 형들이 너무 근데 아, 진짜 너무 슬프지 않나요? 갑자기 생각나네. 저는 아, 제가 리허설 보면서 안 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첫 곡 날에도 너무 울어가지고 저 맨 뒤에 있었는데 너무 울어서 앞에 옆에 있던 연출님이랑 조연출님과 다른 분들이 누가 이렇게 우는 거야? 누가 이렇게 코를 훌쩍대? 했는데 저였더라고요. 그게 정말 죄송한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아, 너무 좋은 극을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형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